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언론법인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오늘은 신영아 기자님은 법원의 잘못으로, 위법한 잘못으로 피해를 당할 뻔한 사연의 뉴스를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법원의 위법한 강매 집행의 적법한 뉴스에 대하여 이를 바로잡다. 법원은 경매 결정 시 판사들이 직접 하지 않고 법도 모르는 사법보좌관이 담당하여 경매를 중지하라는 공탁금이 걸려 있음에도 강제 경매를 하게 한 이유를 대법원은 해명하고 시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법원은, 법원의 강제 경매 낙찰 허가서는 과거에는 재판장의 판사가 직접 발부하였으나 현재는 법도 제대로 모르는 사법보좌관이 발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 씨는 주장을 강력하게 주장을 하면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신 씨는 또한 공탁금을 법원에 제출했는데 공탁금 납부한 영수증과 증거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으면 법원은 신 씨에게 법원의 보정명령서를 보내야 함에도 보내지 아니하고 직무유기를 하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법원의 담당 서기관은 법원의 신씨 공탁금이 걸려 있는 사실을 인지하고도 있으면서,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강제 경매 실행 집행 정지를 신청을 하였다면 법원은 담당 서기관은 경매 중지 조치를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경매 정지를 하지 않고 경매 허가 결정문을 발행한 것은 민사집행법 제십이조 제칠 항과 백삼십 조 일 항에 위배되는 되어 강제 경매가 중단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강제 경매가 절차가 진행되었으나 신씨의 법원의 이의 제기로 법원은 그때서야 잘못을 인정하고 강제 경매 집행을 중지하였다고 합니다. 이는 변명을, 변명하면서, 라고 변명하면서 법을 모르는 국민은 자기도 모르게 법원의 직원 단순 실수로 인하여 또는 고의로 인하여 이와 같은 사법 피해가 발생할 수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여기는 언론법인 공수처TV 신영애 기자가 보내온 뉴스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